안녕하십니까, 에프원낚시 쇼핑몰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9,000명 이벤트를 했었죠. 9,000명 이벤트를 했는데 9,000명 이벤트 하자마자 원래 10,000명 이벤트, 11,000명 이벤트 이렇게 가야 되는데 갑자기 15,000분이 구독을 해주셨습니다. 갑자기 6,000분이 더 구독을 해주셔가지고 갑자기 15,000명이 돼갖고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저번에도 한번 저희가 이벤트 했을 때 갑자기 몇천 명 붙어가지고 한번 점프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그렇게 된 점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에는 15,000명 이벤트로 요렇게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루어팩토리에서 나온 구명조끼 2개에 가마가츠 옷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총 3분께 드릴 거고요. 이번에는 요 가마가츠 옷 같은 경우는 15,000원, 15,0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될 거고, 구명조끼 두 분께는 요거를 그냥 보내드리겠습니다. 당첨되신 분은 구명조끼 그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리형 팽창식 구명조끼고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마가츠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가마가츠는 지금 딱 입기 좋게끔 나와 있는 요 낚시 조끼입니다. 낚시 조끼. 이렇게 되어 있는 낚시 조끼고요. 플리스 자켓, 플리스 베스트라고 나와 있거든요. 플리스 베스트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낚시 조끼. 밖에는 굉장히 부드러운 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 포켓에는 가마가츠 로고 들어가 있는 포켓이 하나 달려 있고요. 여기 좌측편, 우측편에 주머니, 핸드폰 들어가고도 남을 지금 손이 이만큼 들어가 있거든요. 주머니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뒤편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이너에 딱 입고 좋고, 아니면 겨울에 실내에서 입으시기 딱 좋게끔 되어 있는 베스트거든요. 이제 조끼. 그래서 이렇게 열어가지고 안에 입으시면은 이렇게 따뜻하게 겨울을 나실 수 있는 그런 베스트입니다. 요 사이즈는 지금 요게 3L?
사이즈가 뭐죠?
3L입니다. 3L. 3L이라 가지고 그냥 커도 이거는 안에 입으시는 거기 때문에 겨울에 또 안에 뭐 입고 입으시면은 다 맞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웬만한 이제 대한민국 건장한 남성이라면은 다 입으실 수 있고, 여성분이라도 아니면 체구가 좀 작으신 분이라도 그냥 안쪽에 안에 겨울옷 입고 요걸 입으셔도 무방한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제품 가마가츠 베스트 한 분 저희가 추첨해가지고 당첨되시면은 15,000원, 15,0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거고요. 자, 두 번째로 이거는 그냥 드립니다. 그냥 드리면 이벤트로 해가지고 저희가 15,000명 달성 좀 감사드리면서 이렇게 루어팩토리 팽창식 허리형 팽창식 구명조끼를 준비했습니다.
선상 낚시 갈 때나 도보 갯바위 갈 때도 구명조끼는 무조건 착용을 하시는 걸, 물론 법적으로는 선상만 되어 있지만 갯바위나 방파제 이런 데서 낚시를 하실 때도 요 구명조끼는 무조건 착용을 하셔야 되는데, 어깨형이라든지 뭐 이렇게 베스트형이라든지 요게 여름에 조금 무겁거나 거추장스러울 수 있는데 그 부분 착안해서 허리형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는 좀 특이하게 이렇게 포켓이 있습니다. 안에 이렇게 처음에 외부 포켓이 하나 있고요. 이거 열면은 내부에 간단한 용품들 담을 수 있는 포켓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보면은 카트리지 되어 있는 자동 팽창식 구명조끼고요. 저희가 영상 링크가 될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박대리가 낙동강에 빠졌던 모습을 한번 같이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리 팽창식 구명조끼도 한번 직접 뛰어들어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부력재가 나오고 나서 이 튜브를 이렇게 양 겨드랑이 사이에 껴주시고 몸에 힘을 뺀 다음 구조를 기다리시면 됩니다. 네, 구조 시간이 길어지게 되면은 조금씩 바람이 조금 빠질 수도 있는데요. 그때는 이쪽에 있는 관을 이용해서 뚜껑을 여시고 입으로 바람을 불어서 공기를 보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호각이 달려있기 때문에 혹여 이제 구조하는데 저희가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은 호각을 이용해서 구조를 요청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 두 분께서는 루어팩토리 탭 추첨을 통해 가지고 루어팩토리 구명조끼 두 벌 한 분 한 분 그냥 보내드리고요. 한 분께서는 가마가츠 베스트 한 분께 저희가 15,000원, 저희가 항상 이렇게 했었으니까 의미 있도록 해가지고 15,000원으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벤트 이렇게 준비를 했고 구독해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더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참여 이벤트 방법은 그냥 저희 에프원낚시 쇼핑몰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하나만 남겨주시면은 그냥 추첨해가지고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굉장히 간단하게 참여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형제 채널 거산코리아 채널도 있는데 거산코리아 채널도 구독을 해놓으시면은 거기서는 계속 계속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같이 구독을 해놓으시면은 이벤트 소식, 제품 소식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에프원낚시 쇼핑몰 15,000명 구독해주신 거 다시 한번 더 감사 인사드리고 저희는 또 다른 이벤트, 또 다른 좋은 특가 상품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